아, 맛. 여긴 플라스틱 데크 위에 텐트를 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뭐다다다다 차들이 올라가면 플라스틱이 깨진다고 올라가지 말라 그랬는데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올라간 것 같아요. 뭐지? 여긴 길이 참 느낌이 신기해. 진짜 약간 분단 국가인 게 느껴지는 도로야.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파주 임진각으로 겨울 캠핑을 떠납니다. 이런 도로는 처음이군. 그치만 무서워서 또 오기는 약간 나 쫄보잖아. 왜? 왜 이렇게 건방진 것이냐? 건, 건방진 것이다. 뭐, 내 거 키스. 오, yes. 오, yes. Come on. 오케이. 가자. 자, 뽑아다. 커피 먹고 싶다. 아니, 퍼시픽을 치는 게 오랜만이잖아. 그래서 헤매면 어떡하지? 좀 떨린다. 싸우지 말자. <laughs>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이제 자유로를 탔기 때문에 이게 기분 좋게 구십으로 크루즈를 맞춰놓고 쭉 달리겠습니다. 쭉 달려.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달려? 창문 열고 물어볼까? 이 차가 뭐예요? 판문점이래. 저거 봐봐. 거의 다 왔어. 저기는 우리가 못 가는 북이야. 캠핑장이 보여. 왕.
쓰레기 봉투 준비하셨나요? 어, 절대 여기다 캠핑장에다 버리시면 안 되고 음식물 같은 거 버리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네. 네.
여기 관리동이고요, 고객님.
네.
어, 여기 사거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기가 이쪽에 있는 데가 평화존이에요.
네.
그래서 요 뒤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 길 따라서 여기 중간에 들어가셔도 되는 이 그 데크 위에는 차량을 올리시면 안 되고요. 플라스틱이랑 깨지거든요. 그래서 옆에 파쇄석에다가 예, 주차해 주시면 되고.
이 군대 군인용 같은 느낌은? 야, 여기 올리지 말라 그랬는데 아저씨가, 그지? 데크 부서진다고. 설명 안 들으셨나? 세차도 하시네? 오빠, 응? 안녕? 아니 근데 우린 이렇게는 안 나오려나? 이게 왜 이렇게 각이 졌냐? 꾸가졌어. 차들이 밟아서 그런 거야. 뿔퉁뿔퉁 하겠는데? 아니 아니 아니. 무엇이 땅에 박힐지 어, 모르기 때문에 한번 다양하게 어, 들고 가볼랍니다. 큰일 났다. 안에 곰팡이가 엄청 난리 났다. <laughs> 뭔데 이렇게 차이가 나지? 어허, 여기도 썰었네. 여보! 딱 끌어와. 망했어요. 곰팡이 자국 안 없어진다는데.
오늘 메뉴는 뭐예요?
오늘은
이게 뭐예요? 양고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되게 오랜만에 이 곰팡이 낀 <laughs> 퍼시픽을 치고 제가 만든 windbreaker를 쳐볼 겁니다. <laughs> 과연 잘 만들어졌을까요? 내 핸드폰으로 타임랩스 나도 찍어야지. 하나 더. 여보, 그럼 팩 좀 더 써야 돼요. 이건 제가 만든 windbreaker인데요. 사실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이 원단을 사서, 아, 산 건 아니고 옛날에 뭐 수업하다가 있었구나. 그래서 이걸 재봉틀 받고 이거 tassel 받고 그냥 그랬을 뿐이에요. 제가 직접 이 천을 짜지는 않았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까? 이렇게 가리면 더 좋겠지? 안 보이고. 이것만 이렇게 잡고 있어줘. 잠깐만요, 여보. 생각보다 windbreaker의 각을 잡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왜 기쁜 거죠?
비 온다고? 비 와? 비 와? 비 와? 비 오면 이거 못하는데? 비 와? 안 와? 나만 모르나? 비 올 것 같나? 비 오나? 오지? 나 맞았어. 얘를 좀 이렇게? 비 온다. 뭐야, 뭐야? 오빠 조심해. <laughs> 조심해.
아, 개굴 개굴. 나는 개굴 개굴. 비가 오면 개굴 개굴. 나는 비를 몰고 다녀. 여름에도 비를 맞고 저녁에도 비를 맞고 아침에도 비를 맞지. 맨날 맨날 비를 맞. 나는 나는 비를 몰고 다니는 개구리. 내가 지난번에 이 건전지를 안 넣고 점화하려고 하는 약간 바보 같은 짓을 했었죠. 아이고, 나이스. 이거 석유를 등에 오씨,
넘친다, 넘친다.
무거워. 비 온다. 빗소리 봐라. 짜증난다.
코딱지 팠죠?
네.
코딱지. 코딱지.
까루깍 까루깍 꽉꽉 꽉꽉. 그렇게 춥진 않다. 그치? 비가 와서 문제지. 나갈 때 가져와. 이건 그냥 평범한 귤이 아닙니다. 이건 낑깡입니다. 작은 귤을 말하죠. 귤, 낑깡. 낑깡이 아닙니다. 얘는 사실. 음. 우리가 후라이팬을 또 안 가지고 왔어. 미리 봉지 안에서 부러뜨려 버렸어. 이거 좀 눌러붙을 수도 있으니까 기름 살짝만 칠게. 바들바들바들. 바들바들바들.
너무 많이 뿌렸다. 어쩌지? 제가 양꼬치를 잘 굽는 방법은요, 계속 계속 이렇게 쳐다봐 줄 수밖에 없어요. 헉, 맛있겠다. 같이 동시에 좀 내릴까? 소맥 마실 건데 오빠는?
응, 좋아.
그래, 또 캠핑장에 와가지고 이 스테이크 귀여워. 귀여워. 전 잠시 댕겨와요. 이 정도. 짠.
짠.
제가 구웠지만 정말 맛있네요.
음, 너무 잘 구웠다.
음, 맛있어요.
성이가 정말 본 물건에 받을 자격이 있는.
나 들어갈래.
아, 그게 아니라.
시키는 대로 했는데 이 맛으로 해.
맞아? 여기도 연말은 집으로 가요.
아, 크리스마스? 아니면 연말이라는 게 어떤 걸 말하는 거야? Happy New Year 이거? 이 정도면 충분하지요?
우리 둘이 보낼 수 있는 연말보다 부모님하고 보는 연말 더 좋아.
음, 큰일 날 뻔했어. 아, 삼차스. 과메기 타임. 음! 내가 오빠 싸줄게. 응. 아. 음. 이번에는 김에 작은 고추를 하나 넣어서 이제 매너 타임 열 시가 되었다. 자자. 잘 자요. Good night. 귀마개는 필수죠.